재림 패스파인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서연이와 또 전도사님과 함께 재미있게 패스파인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패스파인더 서약과 규칙 노래를 부른 후에 오늘의 패스파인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패스파인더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순결하고 친절하며 참되겠다. 패스파인더 규칙을 잘 지키겠다. 하나님의 종이 되고 사람의 친구가 되겠다. 우리 함께 패스파인더 규칙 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침마다 기도와 성경 읽기를 실천하겠다.
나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다.
나는
몸을 잘 돌보겠다.
나는
눈으로 합당한 것을 보겠다.
나는
성전 예의를 지키며 순종하겠다.
나는
성전에서 조용히 다니겠다.
나는 나는
마음으로 찬송하겠다. 하나님의 뜻을 계속 따르겠다.
다음은 패스파인더 노래입니다. 우린 씩씩한 개척자 주의 종된 우리들 진실함과 순결로 힘차게 나가세. 참된 자유와 진리를 땅끝까지 전하세. 우리 주님 다시 오시네 만왕의 왕. 네, 원래는 저희가 앞에서 항상 서연이가 패스파인더 주제를 소개해줬는데 오늘은 뭔가 저희가 빨리 달려온 것 같아요. 왜 빨리 달려왔죠?
오늘은 바로 리핏데이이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가 3월 한 달 동안 종이접기 공예, 그리고 피자 만들기, 등대, 인공지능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이 네 가지 기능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육 목표 보시겠습니다. 리핏데이를 통하여 이제까지 배운 내용들을 복습하는 시간을 갖는다. 잘 알고 있는 부분은 삶 속에서 실천하고 부족한 부분은 다시 보완하는 멋진 패스파인더 대원이 된다. 목차는 문제를 풀어보아요. 각 기능별로 5문제씩 총 20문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준비가 되셨나요? 네.
종이접기 공예, 피자 만들기, 등대, 인공지능 한번 잘 곰곰이 돌이켜보면서 저희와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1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OX 문제입니다. 종이접기의 기원은 정확히 알 수 있다, 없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손에서 손으로 전승되어져 왔기 때문에 정확한 기원은 알 수 없지만 아주 오래된 기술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공부했었습니다. 다음 2번 문제입니다.
종이접기는 네모의 명칭으로 오리가미라고 합니다.
보기 1번 한국어, 2번 일본어, 3번 중국어, 4번 일본어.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2번 일본어입니다. 종이접기는 일본어의 명칭으로 오리가미라고 합니다. 다음은 문제 3번입니다.
종이접기 기술에서 종이를 접었다 펴서 다음 단계 접기를 수월하게 해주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종이를 접었다 펴서 수월하게 해주는 과정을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보조선 만들기입니다.
네, 보조선 만들기. 자, 그럼 문제 4번입니다. 종이접기가 유럽으로 전파된 것은 누구에 의해서라고 알려져 있는가? 네, 여러분 생각이 나시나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마술사입니다.
네, 이 종이접기가 마술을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유럽에 전파됐는데 아마 뭐 마술사 하면 저희가 모자나 뭐 이렇게 조그마한 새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렇게 종이들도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서 유럽의 마술사에 의해서 종이접기가 전파됐다고 하네요. 다음은 문제 5번입니다.
미국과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 일본 등 종이접기 기술에 대해 교육 및 전파하는 자격증을 부여하는 기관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정답은 종이접기 협회입니다. 그래서 이 종이접기 협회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한국 종이접기 협회, 뭐 미국 종이접기 협회. 그래서 그 나라에 여러 자격증을 부여하고 또 종이접기 기술을 전파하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네, 이렇게 종이접기와 관련돼서 5가지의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여러분 난이도가 좀 어떠세요? 우리 패스파인더 영상을 보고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아주 쉽게 잘 풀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조금 어려운 그런 문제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종이접기가 마술사에 의해서 유럽에 전파됐다는 사실을 저번 기능에서는 그렇게 주의 깊게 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다시 복습, repeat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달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 어떤 기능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가요?
다음 기능은 피자입니다.
네, 피자 만들기 기능 문제 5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OX 문제입니다. 피자의 역사는 수백 년에 이른다. O일까요? X일까요?
답은 X입니다.
네, 피자의 역사는 수백 년이 아니라 수천 년에 이를 정도로 기원전 1000년, 그쵸? 저희가 공부할 때에 기원전 700년경에 이탈리아 남부에서 이렇게 빵을 구워서 이렇게 오늘날의 피자의 어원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단어들과 명칭들, 그리고 그런 음식들이 있었다는 것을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다음은 7번 문제. 피자는 네모를 대표하는 요리이다. 보기가 있습니다. 1번 스위스, 2번 프랑스, 3번 스페인, 4번 이탈리아. 어느 나라를 대표하는 요리일까요?
답은 4번 이탈리아입니다.
네, 4번 이탈리아의 음식, 대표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보니까 우리 서연이가 이 마르게리타 피자에 대해서 이야기해줬던 게 기억이 나는데, 마르게리타 피자를 개발한 요리사는 누구인가요?
답은 라파엘레 에스포지토입니다.
네, 저희가 이 기능 공부할 때 NG가 많이 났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라파엘레 에스포지토 요리사가 이 마르게리타 피자를 누구 여왕에게 바쳤죠? 마르게리타 여왕에게 바쳐서 이 피자 이름이 마르게리타 피자가 되었다고 저희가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9번 문제입니다. 우리 서연이가 읽어주세요.
이 피자는 팬에 반죽을 넣어 만드는 피자로 토핑으로 치즈가 듬뿍 들어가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피자는 어떤 피자입니까?
보기가 있습니다. 1번 나폴리 피자, 2번 로마 피자, 3번 시카고 피자, 4번 판제로티 피자, 5번 보나타 피자. 자, 정답은 3번 시카고 피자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기능의 PPT 내용엔 준비되어 있지 않았지만 우리 서연이가 미국의 패스파인더 캠포리에 갔을 때 미국에서 직접 시카고 피자를 먹어봤었다고 얘기해 주었는데, 바로 이 시카고 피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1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를 손쉽게 구울 수 있는 이것이 개발되면서 피자의 세계화를 이룰 수 있었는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네, 피자의 세계화를 만드는데 정말 이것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자, 정답이 무엇일까요? 정답은
피체리아 화덕입니다.
네, 이 화덕이 개발되면서 이제 피자를 손쉽게 구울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해서 피자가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데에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피자 만들기에 또 5문제를 풀어봤는데 우리 서연이 어땠어요?
저는 살짝 이렇게 저번에 기능 교육을 하면서도 이렇게 몰랐던 것들이 이걸 처음 다시 알아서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네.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네요. 네, 여러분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능은 등대의 기능 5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1번입니다. 등대에는 항로 또는 위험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 높은 곳에 이것이 설치되어 있다. 이것은 무엇인가? 보기 1번 등화, 2번 등광, 3번 등석, 4번 등주. 정답은?
2번 등광입니다.
네, 등대 이제 그 꼭대기에 높은 곳에 그 등대 위에 아주 밝은 빛을 내주는 등광이 있다라고 저희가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자, 문제 12번 우리 서연이가 주세요.
이 등대는 세계 최초의 등대로 기원전 280년에서 250년 무렵
잘 읽었습니다. 계속 읽어주세요.
이집트의 한 섬이 세워졌습니다. 높이는 135m였고 대부분 대리암으로 되어 있으며 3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맨 밑단은 사각 모양, 가운데 단은 팔각 모양, 맨 윗단은 원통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네, 기원전 280년에서 250년 무렵에 이집트의 한 섬에 세워진 세계 최초의 등대의 정답은?
파로스 등대입니다.
네, 파로스에 세워진 등대. 여기에 그림에 보니까 정말로 아까 설명해 주셨던 대로 맨 밑단은 사각, 그 다음에 팔각 모양, 맨 윗단은 원통 모양으로 이렇게 된 등대네요. 자, 다음 우리나라 최초의 등대는, 네, 정말 문제가 간단한데 우리나라 최초의 등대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1903년에 세워진 팔미도 등대입니다.
네, 다음 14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등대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물에 떠있는 등대라고 할 수 있는데 항구 입구나 암초가 있는 곳에 설치돼 안전한 항로를 알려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등부표입니다.
네, 등부표 저희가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등대는 전북 군산에서 쾌속선을 타고 2시간 반을 타고 가야 합니다. 1912년에 만들어졌으며 대한민국 아름다운 등대 16선에 꼽히기도 하였습니다. 이 등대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어청도 등대입니다. 와, 그림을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등대네요. 자, 저희가 이렇게 등대에 또 다섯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정말 정말 재밌었던 기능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전국에 있는 세워진 그러한 등대들도 살펴보고 또 등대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기능만 남았는데요. 우리 인공지능에 대한 다섯 문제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16번입니다. 인공지능은 무엇의 줄임말입니까?
네, AI의 줄임말. 요즘에 우리가 많이 AI, AI 하죠. 정답은 Artificial Intelligence입니다. 다음 문제 17번 드리겠습니다. 2016년 이세돌 기사와 대국을 벌인 이 인공지능 컴퓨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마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정답은
알파고입니다.
네, 알파고. 예, 잊어버릴 뻔했어요. 그쵸? 네, 알파고가 이세돌 기사와 대국을 벌였었죠. 이세돌 기사가 또 그래도 한 번 이렇게 승리를 하게 돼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 네, 정말 흥미로운 그러한 기사였습니다. 다음 문제 18번, 인공지능 기술 및 적용 분야에 맞지 않는 것은 보기가 있습니다. 1번 의료기기, 2번 오토주행, 3번 도움 로봇, 4번 전자기기, 5번 영화감독. 자, 인공지능 기술 및 적용 분야에 맞지 않은 것은, 자, 정답은
답은 5번 영화감독입니다.
네. 영화감독은 AI가 할 수 없나요?
네.
네, 그렇죠. 이 영화 감독이 정말 사람들도 다뤄야 되고 또 여러 가지, 그쵸? 기계도 다루고 여러 가지를 감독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이 AI가 이렇게 뭐 창조적인 역할을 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다음은 문제 19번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인데요. 인공지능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한 연도는 언제일까요?
답은 1956년입니다.
네, 1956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인공지능이라는 용어가 꽤 오래전에 등장이 되었는데, 저희가 한 번 더 이렇게 복습해 보면서 오래되었다라는 것을 조금 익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최근에 나온 말이 아니라 거의 지금부터 70년 전에 이렇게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있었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미래에 사라질 직업으로 맞지 않은 것은 보기 1번 번역가, 2번 캐셔, 3번 비서, 4번 운동선수.
이거를 미래에 로봇이 할 수 없는 거겠죠?
네.
답은 4번 운동선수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리핏데이 20문제를 풀어보았는데, 제가 이거 문제 하기 전에 서연이한테도 같이 문제를 풀어보자고 했는데, 우리 서연이 몇 점 나왔었죠?
저요? 두 개 틀렸어요.
<gasps> 어떤 문제, 어떤 문제 틀렸어요?
유럽에 그거 뭐지?
종이접기 전파.
종이접기를 전파한 사람하고 인공지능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한 연도를 틀렸어요.
네, 어려웠죠.
네.
우리 여러분들은 몇 점이 나왔어요? 네, 아마 다 맞은 친구들도 있을 거고, 많이 틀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점수와 상관없이 저희가 이렇게 여러 기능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또 이 기능들을 알게 됨으로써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패스파인더 영상 함께 봐왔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이번 리핏데이를 마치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앞으로 패스파인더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을 기대해 보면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리!
재림!